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여러분들 새해 하시면 좋을 일들, 지금 이 연말 연초에 하시면 좋을 것들을 모아본 영상입니다. 저도 그렇지만은 여러 요즘 영상들 참 많죠. 많은 정보들, 좋은 정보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또 한편으로는 여기선 이렇게 얘기하고 저기선 저렇게 얘기하니까 도통 모르겠다 라고 하신 분들도 참 많으세요. 뭐 다른 곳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거는요, 저희 채널 SKBTV에 저희 콘텐츠를 방송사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 채널의 그 공신력이 이미 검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하는 이야기 꾸준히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항상 비판적인 자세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로 제가 더 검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실제 풍수를 현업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믿는 마음으로 잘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새해를 잘 시작해 가시길 바랍니다. 우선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를 넘어서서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그거를 알아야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행동들이 한 가지로 다 엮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뭐냐라고 한다면은요, 바로 지금은 이 양이라고 하는 것이 막 피어오르기 시작한 때입니다. 근데 막 피어오르기 시작했다라고 하니까 되게 어떤 희망차고 활짝 피어오르는 꽃이 연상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리는 정도는요, 아직 이제 씨앗 속에서 이제 새싹이 움틀까 말까, 이제 씨앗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작용 정도밖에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 양이라고 하는 것 더더욱 소중히 지켜야 되는 시기겠죠. 이 풍수뿐만 아니라 모든 이 자연의 이치는요, 음과 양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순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음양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양 자체가 조금, 아주 조금 조금 피어오르기 때문에 이 양을 잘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핵심 포인트로 삼고 뭘 하면 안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해서는 안 될 첫 번째는요, 바로 무리한 운동입니다. 무리한 운동. 왜냐? 우리가 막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 이것은 우리의 기운을 빼는 거죠. 에너지를 움직이는 겁니다. 물론 적당하게 움직이고 적당하게 운동을 하면서 내 삶을 이렇게 계속해서 굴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중요하지만은, 이제 새해 첫날이야, 나 이제 올해부터 살 확실히 뺄 거야, 다이어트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갑자기 무리하게 막 해보지도 않았던 러닝 하시고 5km, 10km 막 이렇게 뛰시고 갑자기 막 근력 운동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여러분들 몸이 상해가지고요, 1월달 한 달 내내 못 움직일 수가 있고 정말 하는 시작을 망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현실적인 측면도 있지만은 그게 곧 우리가 이 기운을 뺀다라는 측면도 있는 겁니다.
아니, 양기라는 거, 이 소중한 불씨지 않습니까? 이 불씨가 꺼질랑 말랑하기 때문에 이게 꺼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지켜야 되는 건데, 막 이렇게 에너지를 소모를 해버리면은 이 양의 기운이 싹 사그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상당수 분들이 이제 50대 이상의 분들이실 텐데요. 하지만 요즘은 50대 이상이라고 해도 다 건강하시죠. 건강하시고 그 활동의 동력이 있기 때문에 활발하게 운동도 하고 잘 움직이시지만은 새해 다짐을 아무리 잘했다라고 해도 제가 말씀드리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마치 준비 운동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이 시기에는 가볍게 운동을 하고 지나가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들 하시면 안 되는 거는요, 바로 가만히 있기입니다. 아니, 앞에서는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라며 그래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했더니 갑자기 뒤에서는 가만히 있지 말라고 하네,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겠지만은, 자, 저는 여기서 그 가운데를 지키라는 겁니다. 너무 무리해도 이 양의 기운을 소모를 시켜버리는 게 되는 거고요. 너무 가만히 있어도 이 양의 기운을 소모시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원리냐라고 한다면은, 자, 불씨를 계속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작은 불씨가 있는데 이 불씨가 또 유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부채질을 살살살살 해줘야 되는 거죠. 이 무리한 운동은 부채질을 확 해버리는 거고, 이 가만히 있는 거는 부채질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씨가 둘 다 똑같이 꺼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금이라도 이제 에너지를 살살살살 굴려가면서 움직여줘야 되는 거지, 집안에 그럼 가만히만 있는다라고 해서 또 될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한의학에서도 현재 지금의 시기에 대해서 정의한 게 그렇습니다. 지금은 특히나 이 기운이라고 하는 것이 까딱하면은 침잠하기 좋은 시기고 게을러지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내 몸을 너무 가만히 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는 그 경계를 하곤 하는데요. 옛날 역사서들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시기에 나라에서는 어떻게 했냐라고 한다면은 이 겨울철에 있던 이 얼음들을 다 집어넣고 그런 씨앗을 이제 다시 빼내도록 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바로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 드렸던 그런 기운들을 지켜나가고 굴려나가기 위한 그런 활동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 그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노래방에 한번 <laughs> 비유를 해볼까요? 제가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그런데 노래방에 한번 비유를 해보자면은, 노래방에 여러분들 갔을 때 마이크를 놓지 않고 계속 주구장창 나 혼자 노래 부르는 거, 이게 바로 무리한 운동의 비유가 될 수 있고, 노래방에 가가지고 나는 듣는 것만 좋아해 하면서 가만히 아무것도 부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 이게 바로 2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기운을 잘 지켜나가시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여러분들 이 시기에 해서는 안 될 것 중에 하나가 또 바로 망상. 여러분들 망상에 갇히시면 안 됩니다. 헛된 그런 상념에 갇히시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생각 속에 침잠하게 됩니다. 침잠. 그러니까 그 가라앉고 갇혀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피어오르는 기운을 제대로 펼쳐낼 수가 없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사고, 좋은 생각이다라고 하면은 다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을 갉아먹게 만드는 부정적인 생각들, 어떤 우울함들, 이 추위 때문에 더 서글퍼지는 나의 삶에 대해서 점점 점점 가라앉게 되면은요, 끝없이 가라앉게 되고 올해 내내 가라앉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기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움직이는 마시되 내가 생각에 젖어든다 싶으시면은요, 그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아파트 한 바퀴를 도시든 동네 한 바퀴를 이렇게 돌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 삶을 돌아보고 내 그 긍정적으로 바뀌게 될 내 한 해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망상에 빠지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이걸 좀 더 기운의 측면으로서 이야기하자면 이걸 우리가 사기라고 하죠. 바른 마음이 아닌 삿된 마음, 사사로운 마음을 사기라고 합니다. 이 사기에 빠지게 되는 것을 많은 동양 고전에서는 공통적으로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점을 잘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바로 더러운 겁니다. 더러운 거. 제가 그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집안의 죽은 공간, 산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공간이면은 곧 죽은 공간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음기가 쌓이게 되고 더러운 것이 쌓이게 되고 부정적인 기운이 쌓여서 이 공간들이 우리 집안의 기운의 조화를 해치게 되는 겁니다. 뭐 물론 우리가 사는 공간 안에서도 음과 양이라는 측면이 있겠지만은 그 사는 공간 안에서의 어떤 음양의 측면을 떠나서 우리에게 부정적인 기운을 전해주는 음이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은 제거를 해야겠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더러운 것들입니다. 여러분들 이 새해가 시작되는 지금 이 시기에 더욱더 청결에 힘쓰시고 깨끗하게 만드시고, 제가 항상 버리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 버리는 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제가 맨날 버릴 물건 버릴 물건 하니까 어떤 분들은 쟤는 맨날 버리라고만 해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제가 왜 그러냐면요, 저는요 여러분들보다 정말 많은 수많은 집들을 다녀보고 있고 지금도 다니고 있고 전국 팔도를 누비면서 아파트, 주택, 상가, 기업, 음택 등 모든 공간들을 감정을 하고 또 좋은 곳들을 찾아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보면은요, 진짜 99%의 공간들이 항상 다 의미 없는 물건들을 다 쌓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진짜 제가 이야기한 대로 물건들을 버리기 시작하니까 그 버리는 것만 해도 집이 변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분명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저보고 맨날 버리라고 그래 라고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이라 할지라도 그런 분들 집안에 분명 버릴 것들 산더미처럼 쌓여 있을 겁니다.
우리는 항상 넘치는 물건들에 쌓여 있는 것이 지금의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라도 더 비워내시고요. 하나라도 더 비워내다 보면은요, 새롭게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소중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집안에 그 더러운 것들, 죽은 물건들 쌓아놓고 있으니 새로 들어와도 결국 똑같아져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 물건의 소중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서 집안 깨끗하게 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새해가 시작되고 있는데 이 시기에 딱 제가 정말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부화내동입니다. 부화내동, 뭔 뜻인지 아시죠? 주변에 막 이렇게 막 크게 울리는 그런 거짓된 소리들에 여러분들이 현혹이 돼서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었던 거, 여러분들의 진정한 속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주변의 이야기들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요. 세상이 물론 혼란스럽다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진실이 뭐고 거짓이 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잘 세우셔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여러분들의 삶을 꾸려나가시면 됩니다. 주변 남 탓할 거 없고요. 세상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일단 바로 돼야 되는 거고, 내가 곧 세상의 중심이고 내 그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퍼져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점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새해 주변 사람들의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꼭 생각하셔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주방에 꼭 둬야 될 이것은요, 바로 소금입니다. 소금. 아니, 주방에 소금 없는 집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냥 두는 소금을 말씀드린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소금 단지를 잘 구매하셔가지고 소금을 두셔야 된다라는 의미인데, 자, 여기서 나가지 마시고 왜 이게 의미가 있는지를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가 이제 이어서 나올 겁니다. 자, 우선 이 소금, 왜 이 소금을 새해 주방에 둬야 되냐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통도사 한번 가보셨습니까? 이 통도사 잘 아시죠? 우리나라의 삼보사찰 중에 하나로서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진 불보사찰로 잘 알려진 곳이죠. 이 통도사에 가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소금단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소금단지를 어디서 볼 수 있냐라고 하면은 그 통도사의 용화전 뒤에 있는 대광명전에 있습니다. 그 대광명전 그 천장에, 저도 그 정확한 그 명칭 모르겠는데 여기 도리라고 하더라고요. 그 도리에 보면은 그 소금단지가 딱 이렇게 놓여져 있고, 그 대광명전 안에 이 소금단지와 관련된 진언이라고 하죠. 그런 구절이 나와 있는데요. 그게 무슨 구절이냐면요, 이렇게 네 구절의 진언이 붙어 있습니다. 자, 보면은 오가유일계, 우리 집에는 한 명의 손님이 있는데 정시해중인, 필시 그 사람은 바다 가운데 있는 사람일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요, 바다의 사람이 살고 있다. 대광명전에 이 바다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한다면은 구탄, 입으로 내뿜는다라는 겁니다. 뭘 내뿜냐? 천창수, 이게 끊임없이 나온다라는 그런 의미로서의 창자입니다. 하늘에서 물이 끊임없이 나오는 그런 넘치는 물을 입에서 내뱉는 사람이 우리 집에 있는 손님이다 라는 거고, 이런 물을 통해서 능히 화정신, 이 불의 신을 죽일 수 있다 라는 뜻인 겁니다. 자, 다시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우리 집에 있는 손님은 바다 가운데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능력이 있냐? 하늘에서 끝없이 넘치는 물을 내뿜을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능력을 통해서 불의 신을 죽일 수 있으니까 불이여 나지 마라 라는 그런 진언을 담고 있는 것이 대광명전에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을 바탕으로 해서 이 통도사 같은 경우에는 단오를 기점으로 해서 소금 단지를 많이 만들고 또 일반 사람들에게도 소금을 나눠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용왕제라고 해서 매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거 절대 일본 문화 아닙니다. 아직도 여러분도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저희 채널 SK의 이 풍수 콘텐츠가 독점으로 공급되고 있는 채널이고, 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각종 그 국가기록원, 논문, 서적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다 신뢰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만큼 옛날에는 이 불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큰 재앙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큰 사찰들, 큰 기관들에서는 소금을 묻고 소금 딴지를 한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해왔습니다. 자, 이 통도사뿐만 아니라 이런 화재막이라고 하는 풍습은 전국적으로 있었습니다. 이 전북 전주 같은 경우에는요, 정월 열나흔 날에 불맥이라고 해가지고 한 해 동안 불이 나지 마라 라는 의미로 해서 이 소금물을 지붕에다 뿌리는 그런 풍습이 행해져 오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전라남도 함평에 있는 대전리 불막이제, 경북 포항에 있는 북송리 불막이제, 충남 논산 양촌리에 있는 소금단지 묵기, 충북 단양 두악산에 있는 소금 묵기제 등 이런 화재마귀의 사례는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다 있어온 그런 풍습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소금이라는 의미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총 세 가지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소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키는 거. 왜 그러냐? 이것은 소금의 본질적인 특성에서부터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 고기라든지 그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소금에 묻어 왔었던 거죠. 그러니 우리의 몸에 섭취하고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지켜준다라는 그런 본질적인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심리적인 가치도 전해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바로 액운을 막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거죠. 왜 액운을 막는 거냐? 소중한 것을 지켜주니까요. 만약 이 소중한 음식이 썩게 되면 더러워지게 되는 거죠. 이 더러워지면 쾌쾌해지는 게 되고 이것은 우리한테 불길한 존재로서 변형이 되는 겁니다. 즉, 소중한 것을 지켜주기 때문에 나쁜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액막이로서의 역할로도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청결을 유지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겁니다. 청결. 자, 지켜주기 때문에 더러운 것이 들어오지 않게 되고, 그러면 저절로 청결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은 우리 집안에도 똑같이 대입이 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특히나 2025년 같은 경우에는 해운으로 볼 것 같으면은 제가 어떻다라고 얘기 드렸죠. 그와 관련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고요. 이 2025년이 준비된 사람에게는 성장하는 시기이고, 이 준비한 사람들이 열심히 결실을 이루어서 하반기에는 정말 괄목한 많은 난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근데 이게 목에서 화로 흘러가는 기운인데, 문제는 이 화가 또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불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모든 것의 시작점이고 변화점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모든 것의 끝지점이기도 한 아주 신비로운 우주의 에너지 기운 중에 하나인 거죠. 그렇게 봤을 때 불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는 변화를 위해서는 꼭 필요하지만 이 불이 지나치게 되면은 우리의 소중한 것들도 태워버릴 수 있다. 그리고 2025년의 하반기 역시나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는 더더욱 이 소금 단지에 대한 부분들 신경을 쓰시고, 집안에 불을 관장하는 공간인 주방에다가 소금 단지를 둔다라는 것이 그만큼 더 의미가 있고 우리의 전통도 지키고 해운도 지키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런 재산과 삶을 지켜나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소금 단지는요, 제가 실제로 그 풍수 컨설팅 나가게 되면은 현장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지금까지 이제 드리는데, 사실 현장에 가서는요, 현관뿐만 아니라 집안에 두고 싶은 곳들은 다 두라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화장실뿐만 아니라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들이 저 공간 뭔가 좀 찜찜한데 싶으면은 소금 단지 두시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자, 이제 소금이 왜 중요한지는 이제 명확하게 아셨을 거고, 소금과 관련된 이런 이야기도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소금 단지 대체 어떻게 둬야 될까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다시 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소금, 무슨 소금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전에 썼던 소금 또 쓰면 안 되겠죠. 전에 썼던 소금은 과감히 어떻게 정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소금 단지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사시면 됩니다. 크든 작든 상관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구매를 하시고, 그런 다음에는 뚜껑을 열든 닫든 상관이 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그냥 이거를 내가 이렇게 전통을 지키고 집안의 정성을 들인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두시면 되지, 어떤 그 외의 세부적인 그런 방식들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실 필요는 없다. 정말 중요할 것 같으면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럼 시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측면이 있냐? 보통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오 때 많이 행해오고 있긴 합니다. 왜냐? 단오가 가장 또 양기가 수승한 날이다 보니 그날의 그런 양기, 그 불의 기운을 잠재우기 위해서 바닷물을 끌어서 담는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그런데 근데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단오뿐만 아니라 입춘 그리고 정월, 각종 어떤 의미 있는 그 새해와 관련된 시기에도 이 소금 단지에 있는 소금을 교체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시고 이 의미 있는 날들 중에 한 날을 선택하셔서 소금 단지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세 가지는 중국의 최고의 정치 철학자였던 관중 혹은 관자로도 잘 알려진 이 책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삶을 번영하게 해줄 그 첫 번째 행동은 바로 기거시입니다. 기거시. 이 세 글자를 직역을 해보자면은 제때 잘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집에서 가장 오랫동안 하는 행동이 바로 잠을 자는 거죠. 이 잠을 중심으로 해서 잠에 드는 것, 그리고 잠에서 일어나는 것, 이 행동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선적으로 잠을 잘 자면은 우리가 몸이 건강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상식적으로도 잘 알고 있죠. 잠을 잘 자야 면역력도 증가하고 또 다음날 더 능률적인 하루를 보낼 수가 있는 거니까요. 풍수지리의 원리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잠을 자는 시간 동안 집안의 모든 기운을 흡수하게 되고 이른 아침에 잘 일어나게 되면은 새날 새롭게 보충되어진 그 신선한 기운들을 여러분들이 잘 흡수를 하게 되어 그 기운적인 의미로도 몸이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새해가 다가오고 있고 사실상 동지를 기점으로 인해서 하늘의 기운이 새롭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여러분들 한번 새롭게 마음을 다져가지고 조금 더 아침에 일찍 신선한 기운을 받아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행동이 여러분들에게 모든 복을 불러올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행동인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음식절입니다. 음식절. 글자를 풀이하자면은 절도 있게 밥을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서 절도 있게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원리에 맞추어서 음식들을 잘 섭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음식에 대한 거는 제가 평소에도 풍수의 원리, 자연의 원리가 항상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밥을 먹는 행동이라든지 식기와 관련돼서 상당히 강조를 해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예전 전통 기록에서도 보면은 우리 선조분들께서 식사를 하실 때 그 반찬을 구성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음양학적으로 1대1의 비율로 맞추어서 드셨고요. 우리가 잘 아는 그 비빔밥만 보더라도 그 위에 올려져 있는 그 색깔을 통해서 오행을 갖추어서 밥을 먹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현대에 들어서 그걸 일일이 다 지켜야 되냐? 그거는 사실상 어렵죠. 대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쉽게 지킬 수 있는 게 뭐냐면은요, 바로 국입니다. 국은 본디 따뜻해야 되고 음양으로 구분하자면은 양의 속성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을 차갑게 해서 먹는다, 즉 식어 있는 국을 먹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좋지 않다, 기운에 좋지 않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원래부터 찬 음식, 뭐 냉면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차게 해서 먹는 음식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국, 우리가 따뜻하게 끓여서 먹는 그 국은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식기 전에 드시면은 여러모로 많은 건강운을 챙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절에 맞는 그 나물 그리고 제철 과일들을 자주자주 섭취를 해주시고요. 정해져 있는 시간의 식사를 꾸준히 하시는 것, 이게 바로 절도 있는 식사법이고 3000년 전부터 강조를 해온 그 부와 건강을 불러오는 비법이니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서 오늘부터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서적입니다. 한서적. 이 한서적이라는 개념은 여러분들이 머무는 공간을 통해서 더위와 추위에 적절히 잘 노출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추울 때는 적당히 또 추워야 되고요. 더울 때는 또 적당히 더워야 됩니다. 현대인의 삶은 이와 반대죠. 추울 때는 따뜻하게 지내고 따뜻할 때는 너무나 춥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건강을 상하게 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가난하게 만드는 건데요. 물론 이렇게 추울 때 막 보일러 다 꺼버리자 이 뜻이 아니라 적당한 온도를 통해서 집안에서 반팔만 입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긴팔, 긴 바지를 입고 적당하게 생활할 수 있는 정도로 난방을 맞추시고 또 춥다 하더라도 적당하게 외출도 하시고 바깥 바람도 쐬면서 그 겨울의 기운을 맞아들이는 것, 이게 사계절의 순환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몸을 잘 관리를 하는 것이고 이렇게 했을 때 더 번영하는 삶이 찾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잘 지켰을 때 칙신리이 수명익, 즉 여러분들의 건강운도 챙기고 여러분들의 모든 운을 좋게 바꿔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제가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하면 좋을 행동을 추천드리자면은 바로 명상을 하는 겁니다. 명상이라고 하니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아침에 딱 일어나거나 혹은 자기 전에 가만히 눈을 감고 집안에 앉아서 단 1분이라도 한번 시간을 보내보십시오. 가급적이면 아침에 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잠에서 일어나서 집안에 가만히 앉아서 여러분들 집안과 함께 교감을 하고 여러분들의 땅과 자연과 함께 교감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 이것이 바로 2024년 혹은 새해에 여러분들을 더 번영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나 2024년은 갑진년으로서 청룡회라고 하죠. 갑진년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은 변화와 충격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뜻하지 않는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럴 때 주의해야 될 것이 바로 우리가 놀라지 않는 겁니다. 놀라지 않고 항상 평정심을 잘 유지하고 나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 이 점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가만히 교감을 하고 명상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곧 여러분들의 삶을 더 풍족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